어, 여러분들이 계속 듣고 계시는 어, 뉴라이프 복음방송은 예수 제자 선교회가 주관하고 있습니다. 어, 매월 계속해서 한국 시간으로 어, 한 달에 두 차례 어, 일 일과 십오 일 어, 오전 열 시에 새로운 메시지를 업로드하는 어, 그런 메시지가 진행이 될 텐데 어, 기억하시고 주위에 함께 많은 분들이 들을 수 있도록 격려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희 선교회 사역 가운데 어, 핵심 사역 중에 하나가 어, 일오삼 전도운동입니다. 어, 앞으로 이 운동에 대해서 관심 있으면 연락 주시면 함께 의논돼서 함께 사역을 할 수 있겠습니다. 일오삼 전도운동에서 어, 책자가 어, 딱 두 가지가 있는데 오랜만에 말씀드린데요. 어, 이 빨강 책은 어, 복음을 전할 때 어, 읽어만 줘도 되는 복음의 내용이 물씬 나타나는 그런 책자가 되겠고, 이 파란 책 두 번째 책은 구원받은 그리스도를 양육해서 어, 전도하는 제자로 세우는 양육교재가 되어지겠습니다. 예, 오늘은 이 두 가지 책 가운데 어, 이 빨간 책을 중심으로 해서 어, 메시지 주제가 참 중요한데, 어, 이미 당신의 구원은 어, 이루어졌습니다. 이미 준비된 구원, 그런 주제가 되어지겠습니다. 그동안 제가 오랜 세월 동안 어, 국내외 집회를 인도하면서 또는 어, 가까이에서 예배당 안에서 예배당 밖에서 많은 사람 만나봐서 이 구원에 대한 대화를 해보면 종종 구원의 확신 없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어, 구원의 확신 그 말의 뜻은 정말 하나님께서 이루어 놓으신 그 놀라운 십자가와 부활의 어, 사역, 그걸 통해서 이루어진 구원을 마음으로 알고 믿을 뿐만이 아니고 입술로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상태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분석을 해봤어요. 왜 구원의 확신들이 없을까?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만은 가장 핵심적인 이유는 주님께서 이미 이루어 놓으신 구원 자체를 거의 몰라요. 좀 이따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구원을 우리가 뭐 노력해서나 사정사정해서 기도로 구해서 얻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 이미 십자가에서 이루어 놓으신 구원입니다.
이걸 분명히 듣고 깨닫고 알고 믿을 때 그 구원이 내 구원이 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어, 이 책을 중심으로 해서 몇 가지 말씀드리면 어, 간단간단히 말씀드릴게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실 때 근본 목적은 지음받은 사람으로 하여금 생명을 얻고 풍성을 누리면서 하나님과 행복한 관계, 연합된 관계를 유지하는 겁니다. 근데 인간이 범죄함으로 타락함으로 관계 깨졌잖아요. 깨진 관계 회복이 바로 구원인데 인간에게는 구원의 방법이 없어요. 예를 들어서 어, 무슨 종교를 갖는다든지 어, 예배당 출석, 물론 출석은 중요하지만 출석 자체가 구원은 아니잖아요. 어, 율법 지키는 노력이라든지 또는 어, 가문이 기독교 집안이라든지 예컨대 나는 모태신앙입니다. 그런 걸 얘기합니다. 또는 어, 선행이나 노력이나 어떤 행위를 통해서 구원받는 이거는 전적으로 가능치 않다고 말해요. 그리고 성경 우리에게 말했잖아요. 주님 말씀하신 것처럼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으나 길이 없어요. 방법이 없어요. 완전히 무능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하신다 그 말입니다. 독생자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우리의 구원을 이미 이루어 주셨다. 잘 들어보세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다. 성경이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다. 반드시 심판이고 지옥 간다. 이게 인간에게 주어진 운명입니다. 인간이 해결할 길이 없는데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 말한 건 뭐냐? 세상 죄를 지고 갔다 그랬어요. 여러분 잘 보세요. 예를 들어서 어, 성경책을 말해서 어, 미안합니다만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다. 여기 여러분 각자 지은 죄, 지을 죄, 평생의 죄, 원죄, 자범죄 이게 다 들어있어요. 해결 길이 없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지고 갔다 말은 십자가에 피를 흘리실 때 예수님이 친히 죄인 되어서 피 흘려 주심으로 이미 세상 죄를 지고 갔다 그랬어요. 당신의 죄는 어떻게 됐죠? 다 끝났잖아요.
잘 들으세요. 당신이 태어나기도 전에, 한 번도 죄를 지어보기도 전에 이미 주님께서 먼저 선행 은총으로 은혜가 먼저 이루어졌어요. 구원이 다 준비됐어요. 죄사함이 끝났어요. 당신의 죄가 이미 없어졌어요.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죄를 사해달라고 노력해서 사정사정해서 받는 것이 아니고 먼저 죄사함이 이루어졌어요. 온전한 속죄입니다. 완전한 죄사함입니다. 주님께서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말한 것처럼 다 이루었다. 이 말은 영어로 It is finished. 계산이 완전히 끝났다 말입니다. 죄값은 사망이다. 심판 멸망이다. 지옥 간다. 그 문제 모든 괴로움을 오는 그 치료해야 될 것들을 주님께서 단번에 완전히 계산이 끝나버렸어요. 당신의 구원은 이미 이루어졌습니다. 이걸 복음이라 그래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수년 수십 년 신앙생활 하면서도 어떤 분은 직분까지 열심히 하면서도 이 단순한 복음, 단순한 비밀을 거의 모르고 있어요. 이거 모르면, 이걸 안 믿으면 미안한 말이지만 예수 안 믿는 겁니다. 예수 믿는다 말은 도대체 뭘 믿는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 죄인이지만 사랑하신다. 구원하시려고, 죄 사해 주시려고, 용서하시려고 독생자 그리스도 예수를 보내주셨다. 예수님께서 대신 다 치러주심으로 심판의 문제, 사망의 문제, 형벌의 문제가 다 끝났다. 계산이 끝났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 그 예수 믿으면 믿는 순간에 죄사함이 이루어졌고 영원한 생명이 들어와서 영생 얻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겁니다. 이걸 은혜라 그러고 이걸 복음이라 그러고 이걸 선물이라 그래요.
우리 성경 한 군데 볼까요? 중요한 구절인데 이 책에 있는 핵심 성경 구절입니다. 아, 히브리서 구 장 십이 절입니다. 다 같이 보십시다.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이거 말은 구약 제사법이 아니고 이제 그건 끝났고 오직 자기의 피로, 그리스도 예수의 피지요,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잘 보세요. 단번에 그리스도 예수의 피로, 이 두 가지가 포인트입니다. 영원한 속죄, 피로, 단번에. 다시 말하면 once for all. 이 말이 무슨 말이죠? 이 책을 읽어볼게요. 예수님께서 드리신 한 번의 제사 곧 십자가 위에서 흘리신 죽으심으로 모든 사람의 죄 사함은 이천 년 전에 이미 이루어졌습니다. 과거의 죄, 현재의 죄, 미래의 죄, 모든 사람의 죄가 단번에 영원히 확실하게 깨끗이 다 이루어졌습니다. 죄 사함은 단번에 이루어졌으며 그 효과는 완전하고 영원합니다. 아까 말한 대로 이걸 영어로 표현하면 참 멋져요. Once for all. 단번에, 영원히, 완전하게. 다시 말할게요. 당신의 죄사함은 이미 준비되어 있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죄사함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요구하는 게 없어요. 이 사실을 그냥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돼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죽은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셨잖아요. 부활 생명으로 우리를 믿을 때 거듭나게 만들어요. 영생을 준다 그 말입니다. 그러므로 다 이루어 놓으시고 십자가 보혈로 죄사함을 온전히 완전히 다 이루어 놓으시고 다 준비해 놓으시고 선행 은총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영접하는 순간에, 믿는 순간에 당신은 온전히 죄사함 받은 사람이고, 다시 말하면 하나님 아버지 앞에 더 이상 죄가 없는 사람입니다. 이걸 의롭다, 믿음을 의인됐다, 바로 그 얘기입니다. 그리고 예수 생명으로 말미암아 거듭난 새 생명으로 다시 태어난 영생 얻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겁니다. 이걸 하나님 우리에게 선의 은총으로 먼저 해결해 놓으시고 그저 주시면서 받기만 하면, 믿기만 하면, 받아들이기만 하면 십자가 이루신 그 구원이 내 구원입니다. 부활로 이루신 그 생명이 내 생명입니다. 이런 사람을 죄 사함 받았다. 이상 죄인이 아니다. 믿음으로 의인 됐다. 하나님의 관점에서 우리를 의인이라 불러요. 사람의 생각, 사람의 관점, 도무지 이 말이 이해가 안 가요. 왜? 이거는 복음 비밀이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를 의롭다 그러고 죄 없다 그러시고 생명 가졌다 그러시고 내 자녀라 그러시고 영생 얻었다. 그렇게 성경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당신은 정말 구원받은 사람입니까? 아멘 되시죠? 죄가 완전히 없어졌습니까? 아멘 되시죠? 영원한 생명 가졌습니까? 아멘 되시죠? 그리스도 예수가 마음속에 지금 주어 구주 주님으로 계십니까? 아멘 되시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복음 사역에 전도할 때 도움도 되시고 희미했던 사람이 확실하게 되고 아직도 이걸 모르고 살았던 사람들, 누리지 못한 사람들, 그저 지나갔던 사람들 오늘 영접함으로 구원받기를 바랍니다. 우리 잠시 한번 함께 기도할 텐데 구원받은 사람 감사기도 하시고 긴가민가한 사람은 지금 영접함으로 준비된 구원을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저와 함께 저를 따라서 또박또박 조용히 눈을 감고 손을 모으고 기도하십시다. 사랑의 하나님, 나는 죄인이었습니다. 내 방법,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독생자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 보혈을 통해서 그리고 부활을 통해서 죄사함과 생명, 구원은 이미 이루어졌습니다. 이미 준비된 구원입니다.
받아들입니다. 인정합니다. 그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구주와 주님으로 모십니다. 나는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온전히 죄사함 받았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죄가 완전히 없어졌습니다. 생명 가졌습니다. 영생 얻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되시죠? 주님께서 먼저 다 이뤄놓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요구하는 게 없어요. 믿음으로 받았습니다. 다시 말합니다. 당신의 구원은 이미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할렐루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